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오백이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향나무이고요. 수형은 모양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경은 육십 전이며 수고는 약 오 점 오 미터, 수폭은 삼 점 팔 미터 정도가 됩니다. 자, 일단 작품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근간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자, 앞쪽에는 사리가 지금 보입니다만은 뒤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서는 물관부가 상당히 있다. 다시 말하면은 삼분의 이 정도가 물관부이고요. 삼분의 일이 사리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맨 처음에 자, 이 녀석을 여기서 여기까지 재면은 약 칠십 점 정도가 나옵니다. 제가 왜 육십 점이라 그랬냐면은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대가 육십 점입니다. 그래서 십 점 정도는, 십 점 정도는 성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성형을 했다라고 해서 이게 성형을, 어, 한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만약에 제가 이게 설명할 때 그대로 설명을 성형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성형은 상당히 뭐 잘 돼 있는데요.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자연스럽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십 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상당히 모양목으로서 정통 모양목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작품 생활은, 어, 가지를 보면은 알 수 있듯이 지금 가지들이 상당히 끝까지 아주 힘차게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 생활은 약 팔 년 정도 작품 생활을 한 걸로 보여집니다. 자, 뒤에도 가서 촬영을 했으면 좋겠는데, 자, 뒤쪽에서는 자, 여러 잡나무들 때문에 공간 여백이 놀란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뒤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뒤쪽에 금목수 네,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우, 너무 좋네요. 자, 이쪽이 뒷면입니다. 자, 뒷면이 제가 보기에는 웅장함은 뒷면이 월등히 낫습니다. 그리고 흐름도 뒷면이 월등하게 좋습니다. 자, 이 나무는 뭐 원래는 특수목은 분재와 달리 뭐 사방 팔방 볼 수 있는 게 특수목입니다. 그래서 뭐 굳이 뒷면이 어떻다, 뭐 정면이 어쩌다라는 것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이 면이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 뒷면이 작품성은 더 뛰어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뭐 특별히 어, 문제시 될 수 있는 건 없고요. 작품성에 있어서는 예, 상당히 모양목으로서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들을 잘 보시면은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 다시 말하면은 혈자리입니다. 반드시 혈자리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날씨가 흐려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있어야 될 자리에 가지들이 다 보니까는 잘 붙어 가지고 철사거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겹쳐지는 가지는 거의 없고요. 엉뚱한 데서 반대편에서 향나무는 끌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혈자리에 다 붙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작품성에 있어서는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흐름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야, 뒤에서 보는 게 제가 보기에는 웅장한 맛도 있고 흐름도 월등하게 잘 보입니다. 지금 날씨가 흐른 관계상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상당히 맛이 납니다. 그리고 어, 뒤쪽에서 어, 물관부와 그리고 사리가 아주 적절하게 조화가 아주 잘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뒤쪽 면이 앞면보다도 훨씬 더 맛나는 그런 특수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특수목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